자, 이제 십삼 페이지 육십사 번부터 칠십일 번까지 풀이할게요. 자, 육십사 번부터 봅시다. 자, 다섯 명의 후보가 출마한 선거에서 열 명의 유권자가 자, 한 명의 후보에게 각각 투표할 때 무기명으로, 자, 무기명으로, 무기명이면 뭐다? 중복 조합이 되겠다. 자, 왜 같은 거, 알겠죠? 자, 같은 것이라고 생각해서 무기명, 중복 조합이 되는 거야. 자, 투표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자, 다섯 명의 후보. 그러면 우리가 선택당한 애는 오가 되는 거야. 오, H, 자, 열 명, 십. 자, 이렇게 답이 나오면 되겠지. 그지? 자, 요거 풀면 되는데, 자, 이거부터 먼저 정리해볼까? 오 더하기 십 빼기 일, 십 빼기 일, C, 십. 자, 이렇게 되겠지. 그죠? 자, 그래서 얼마가 된다? 십사 씨 십. 자, 이렇게 되면 우리가 답이 나올 수가 있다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육십오 번 볼게요. 자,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여덟 제곱을 전개할 때 새로 생기는 음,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구하여라. 자, 우리 여덟 번, 여덟 번을 뽑아야 되는 거야. 누구를? A, B, C를. 알겠죠? 그래서 삼 에이치 팔. 자, 이렇게 되면 되겠다. 그래서 삼 더하기 팔 빼기 일, C 팔. 자, 그래서 자, 어떻게 되는 거야? 십 씨 팔. 어, 선생님이 빨리 얘기하면 큰일 나겠다. 그지? 말이 좀 그래. 십 씨 팔. 이래 되잖아. 그지? 자, 그래서 답을 구하면 되겠다. 자, 그 다음 육십육 번 볼게요. 자, 네 개의 접시가 있는데, 한 개씩 있는데, 이 접시에 네 개의 똑같은 송편 열 조각을 남김없이 나누어 담을 때, 흰색 접시에는 송편은 두 조각 이상, 자, 연두색 접시에는 송편을 세 조각 이상 담는 거. 자, 그러면 흰색 접시, 자, 흰 접시, 노란색, 그 다음에 연두색, 그 다음에 분홍색. 자, 이 접시에, 자, 흰 접시에는 송편을 두 조각, 먼저 두 조각을 줘야 되겠어. 두 조각을 주자. 두 개를 주자. 자, 그 다음에 연두색에는 세 개를 먼저 주자. 이거야. 자, 그럼 몇 개 남았지? 송편이 다섯 개 남았어. 음, 먼저 두 개, 세 개를 주고 나니까 다섯 개가 남았다는 거야. 자, 이 다섯 개는 아무 때나 줘도 상관이 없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다섯 개는 아무 때나 줘도 된다? 사, H, 오. 자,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사 더하기 오 빼기 일, C 오가 돼서 얼마가 된다? 팔, C, 오. 자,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다.
자, 그럼 팔 씨 오 우리는 이제 요거 구할 수 있겠지, 그지? 음. 자, 그 다음 육십칠 번 봅시다. 자, 모양과 크기가 같은 구슬 열두 개를 갑을병 세 명에게 남김없이 나눠준다. 자, 우리가 주는 애는 갑을병이야. 갑을병 중에 뽑아서 한 개씩 주면 되겠죠, 그지? 한 명당 적어도 두 개. 아, 두 개씩. 그럼 두 개 이상 구슬을 반드시 받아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? 두 개씩 일단 주고 시작하자는 거야. 자, 갑을병한테 두 개씩 주고 나면 총 몇 개를 준 거야? 열두 개에서 여섯 개 빼니까 여섯 개가 남았어. 남은 거 여섯 개야. 자, 그러면 세 명 중에 여섯 개를 나눠주면 되겠다. 세 명에게 여섯 개를 나눠주자. 자, 삼 더하기 육 빼기 일 씨 육. 자, 그래서 어떻게 된다? 팔 씨 육. 자, 이렇게 되면 답이 나올 수가 있겠죠. 그죠? 자, 그 다음 육십팔 번 한번 볼게요. 자, X, Y, Z 이걸 더하니까 십이 됐어. 자, 이 문제 중요한 건 뭐야? 음이 아닌 정수. 자, 음이 아니다. 뭐야? 영 또는 양의 정수라는 거야. 영 아니면 양의 정수. 자, 영도 포함된다는 건, 자, 어떤 거다? X 더하기 Y 더하기 Z, 이 X, Y, Z에게 일씩 나눠줄 건데 열 번을 뽑는데 안 뽑힌 애도 있어도 된다는 얘기야. 자, 그 말은 뭐야? 그냥 뽑아라. 어, 한쪽으로 몰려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뽑아라. 자, 이 말이야. 알겠죠? 자, 그래서 일단 A를 구하는 건 어떻게 되냐? 세 개 중에 열 번을 뽑아주면 되겠다. 자, 그래서 어떻게 돼? 삼 더하기 십 빼기 일, C 십. 자, 이렇게 돼서 어떻게 된다? 십이 씨 십. 자, 이렇게 나오겠지? 자, 그러면 요거 나온 거. 자, 그 다음 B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? 자, 뭐라 했어? 양의 정수. 영은 안 된다. 영 제외하고 무조건 양수만 된다. 이 말은 뭐다? 한 개씩은 꼭 줘야 된다는 거야. 무조건. 그 말은 한 개씩을 주고 시작을 해라. 그래서 한 개씩 주고 일곱 개가 남았지, 그지? 이걸 말하는 거야. 그래서 이 문제는 중요한 문제가 되겠어. 자, 일곱 개가 남았어. 그러면 삼 더하기 칠 빼기 일, C 칠. 자, 그래서 어떻게 된다? 구 씨 칠. 자, 이렇게 나오겠지? 자, 이 나온 거 둘이 더해주면 답이 된다. 알겠죠? 자, 이 나온 거 둘이 더해주면 끝이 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육십구 번 한번 볼게요. 자, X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, Y도 이보다 크거나 같고, Z도 일보다 크거나 같아. 자, 그럴 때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. 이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먼저 두 개를 주면 돼. X한테 먼저 두 개를 주고, Y도 이보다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두 개를 주고, Z도 일보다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한 개를 준 거야. 총 몇 개? 다섯 개. 다섯 개를 줬어. 그러면 어, 몇 개 남았지? 십일 빼기 오를 해서 여섯 개가 남았어. 여섯 개를 x, y, z에게 나눠주면 되겠다. 그래서 삼 에이치 육. 자, 그래서 어떻게 된다? 삼 더하기 육 빼기 일, 씨 육. 자, 이렇게 돼서 팔 씨 육. 자, 이래주면 답이 나올 수가 있다. 알겠죠? 자, 이렇게 우리 나와 있으면은 어떻게 해야 돼? 그 개수만큼 나눠주고 나서 뽑으면 우리가 이제 음, 조건을 다 해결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 이번엔 부등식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오보다 작다. 음이 아닌 정수에 x, y, z 음이 아니다 뭐야? 영도 된다는 거야. 영 아니면 양수다. 이렇게 된다는 거지. 자, 순서상 x, y, z의 개수를 구하여라. 자, 오보다 작다 했어. 는이 아니고 오보다 작다. 그러면 음이 아닌 정수이기 때문에 제일 작은 건 뭐겠어? 영부터야. 자, 첫 번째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영이 되는 경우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일이 되는 경우. 세 번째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이가 되는 경우. 네 번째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삼이 되는 경우. 다섯 번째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사가 되는 경우. 자, 요 다섯 가지를 우리는 다 풀어야 된다는 거지. 자, 그러면 영이 되는 경우 뭐밖에 없어? 영, 영, 영 한 가지밖에 없겠지. 그지? 자, 그 다음에 일이 되는 경우 어떻게 돼? 삼 에이치 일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이가 되는 경우 삼 에이치 이. 자, 삼이 되는 거 그대로 똑같아. 삼 에이치 삼. 사가 되는 경우 삼 에이치 사. 자, 얘들을 싹 다 어떻게 해야 돼? 더해주면 끝나겠죠. 그지? 자, 요렇게 우리는 문제가 나와 있어. 작다라고 나와 있으면 그것들을 처음부터 다 되는 걸 다 더해주면 되는 거야. 알겠죠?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칠십일 번 음이 아닌 네 정수 A, B, C, D가 있는데, 자, 요거를 만족시키는 순서상 A, B, C, D 요거의 개수를 구하여라. 자, 이렇게 돼 있죠. 자, 여기서 특이한 건 뭐야? 그냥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. 자, 이러면 우리가 되게 쉬운 문제야. 그런데 뭐가 있지? 요거 A의 제곱. 자, 이 제곱이 하나 들어가면서 어떻게 돼? 굉장히 복잡한 문제로 바뀐다는 거지. A 제곱 때문에. 알겠죠? 자, 그러면 우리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되느냐? 자, A 제곱을 먼저 우리가 조건을 해결을 해버리면 나머지는 어떻게? 굉장히 쉬운 문제가 될 수 있겠지, 그지? 자, 그래서 A 제곱부터 먼저 해결을 하자는 거야. 자, 첫 번째. 자, A 제곱이 얼마가 되냐? A가 일일 때 이렇게 생각해보자는 거지. 아니야. 제일 첫 번째 A가 영일 때부터 생각했네. 음이 아닌 정수라 했으니까 영부터. 자, 영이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?
이래 되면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가 되겠어? 구가 돼야겠지, 그지? 맞죠? 자, 그러면 이 모양은 어떻게 돼? 삼 에이치 구. 자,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. 자, 두 번째. A가 일인 거야. 그러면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A 제곱하면 일이니까 팔이 돼야겠지, 그지? 자, 그래서 삼 에이치 팔. 자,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 세 번째. A가 이가 되는 거야. 이가 되면 사니까 사를 빼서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가 된다? 오가 돼야 된다, 이거야. 자, 그래서 삼 에이치 오가 되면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. A가 삼이 돼버리면 삼, 삼은 구. 구 빼면 얼마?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영이 돼야 돼. 자, 그렇기 때문에 뭐야? 이거는 한 가지밖에 없겠지. 왜? 영, 영, 영. 한 가지밖에 없겠죠. 자, 그래서 요것들을 싹 다 더해주면 답이 나올 수가 있다, 이거야. 알겠죠? 별로 어렵지 않지? 자, 제일 걸리적거리는 얘부터 우리가 먼저 이 조건부터 해결을 하고 나서 정해놓고 나서 문제를 풀면 되겠다는 거야. 자, 이 문제도 어려운 문제로 들어갈 수가 있어. 알겠죠? 자, 연습을 꼭 해야 됩니다. 알겠지?